자금 지원 받으려고 하는 기업한테 돈 받아서 그렇게 해가지고 투자 심사에서 투자 결정하는 그걸 객관적이라고 누가 믿습니까? 또 삼성물산이 지분 십 퍼센트를 갖고 있는 호주 도로사업과 관련해서 홍콩 출장을 가는데요. 이월 달에 두 명이서 삼 박 사 일 동안 숙박료가 사백십육만 원입니다. 이건 명백히 로비고 접대지요. 기업의 지-, 돈으로 출장 가고 자고 밥 먹고 체재비 지원받는 거 이거 정당합니까?
남성 의원이 해외 출장길에 여성 인턴 비서를 데리고 가는 건 극히 이례적인 일이라고 국회 관계자들은 입을 모읍니다. 더구나 김 씨는 출장 다음 달 구 급 비서로 정식 채용됐고 아홉 달 뒤엔 칠 급으로 승진했습니다. 인턴이 구 급으로 정식 채용되는 사례는 흔치 않습니다. 구 급 비서관이 칠 급이 되는 기간이 따로 정해져 있진 않지만 몇 년씩 걸리는 사람도 있습니다.
관내 사정이 뭔가 있지 않는 한 그렇지는 모르겠습니다. 이거는 그 좀 쉽진 않은 얘기 같은데요.
대외경제연구원, 산업연구원, 케이디아이 다 지금 이렇게 학회 참석하고 recruit 하겠다고 매년 나가는데 이게 진짜 이 이렇게 국민 세금, 그 국민 돈 들여가면서 학회 참석을 위해서 이렇게 매년 나가야 되는지. 관피아 막았더니 정피아 내려온다. 이런 청와대와 정치권의 낙하산 압력 물리칠 수 있으십니까?
적법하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. 해임에 이를 정도로 심각하지는 않은 것으로 판단을 내렸습니다.
갑질로 피감기관을 엇박질러서 예비서와 함께 유럽으로 미국으로 외유를 다녔다는 점은 그 무엇으로도 해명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잘 직시해 주기 바라겠습니다. 몰지각한 금감원 원장을 금융검찰로 인정할 수 없습니다. 이미 드러난 사실만으로도 자유한국당은 국민의 이름으로 검찰 수사가 이루어질 수 있게끔 곧 조치를 취하도록 하겠습니다.